안녕하세요. 2022년 9월 29일 목요일 아침 7시 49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찍이 제가 글을 올려놨는데요. 우리가 어제 굉장히 장이 안 좋았습니다. 지난 월요일 날 블랙 먼데이로 폭락을 했는데 그 다음 화요일 날 살짝 반등이 있었는데요. 어제 한 세 가지 요소 때문에 어제도 또 이렇게 검은 수요일이었습니다. 큰 폭의 하락이 있었는데, 첫 번째가 영국의 <clears throat> 감세 정책 때문에 파운드화의 폭락으로 인해 가지고 어제 급락이 나왔고요. 또 애플이 아이폰 14에 대해서 증산이 없다는 이런 발표가 있으면서 또 급락이 나왔습니다. 여기다가 러시아의 핵 위협, 이런 것들이 세 가지 요소가 어제 장을 이렇게 강타하면서 변동성이 하락으로 크게 떨어졌었는데요. 어제 뉴욕 증시, 밤에 뉴욕 증시에서 상승으로 마감할 수 있는 요소들이 좀 생겼습니다. 국채 폭락의 수습을 나선 영국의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나스닥, 또 다우, S&P 500 전부 다 거래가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애플의 아이폰 14에 관련된 증산 계획이 없다라고 얘기한 이후에 다시 이 증산 계획에 대해서 이 번복이 있었습니다. 이 계획을 철회하는 발언이 나왔는데요. 물가 상승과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뭐 이런 변수 때문에 아이폰 14 수요가 예상을 밑돌았습니다. 이 같은 결정을 내렸는데요. 영국하고 애플에서의 이러한 결정이 오늘 우리 시장을 또 상승으로 이끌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제 2169포인트로 코스피가 떨어졌는데요. 2200선이 빠졌습니다. 오늘 다시 2200을 회복할지 더 두고 봐야 되겠는데요. 일단 뉴욕 증시의 분위기는 좋습니다. 우리 환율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 같이 1440원을 넘지 않으려고 무던히 노력을 한 어제 하루인데요. 1439원 90전에 마감을 했습니다. 환율이 오늘 좀 떨어지는 요소들이 생길지 아니면은 더 1450원대까지 올라갈지, 지금 심리적인 지지선이 1450원입니다. 1450원이 깨지면 1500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그 천장이 열려 있는데요. 일단은 오늘 환율 방어가 제일 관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국과 이 아이폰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그 악재들이 조금 해소되는 듯한 분위기지만 아직까지는 이 러시아의 핵 관련해 가지고 위협이 아직 계속해서 남아 있습니다. 어제 대정화금이 이와 같이 러시아 관련해서 좋은 흐름으로 마감했는데요. 시외에서도 상당히 괜찮았는데 시외 마감 무렵에 북한에서 또 미사일을 쏘는 바람에 시외에서 조금 빠졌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대정화금이 어제 시외에서 흐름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마지막에 이와 같이 하락을 한 이런 요소들이 있지만 오늘 우리들이 지금 보고 있는 대정화금의 흐름은요, 1차적으로 23,450원 위에서 움직임이 있다 그러면 23,450원 그 위에서 조금 움직임을 보면서 대응할 수 있는 오늘 관심주입니다. 그리고 어제 코리아 FT로 우리가 여기 보시면은 분봉으로 보시면요, 아침녘에 살짝 반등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U자 형태로 이 종가 무렵에 다시 반등이 있었는데요. 이 포르쉐 상장과 관련해서 공모가가 지금 최상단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관심주는요, 종가 매매는 없고 일단 두 가지입니다. 코리아 FT하고 그리고 대정화금, 이 핵, 요오드와 관련된 방사능 해독약을 요오드로 보고 있는데요. 이 방사능 해독약을 러시아에서 긴급 구매했다는 이런 소식들이 이 핵과 관련한 이러한 관련주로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오드를 아이오딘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요오드의 대량 구매 이런 것들을 러시아가 긴급 결정했다는 소식은 아직까지 어제 세계의 이런 그 하락 요인 중에 아직 해소되지 않은 사항입니다. 1차적으로는 영국의 국채 폭락, 또 파운드화의 폭락, 감세 정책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좀 움직임이 있고요. 이 감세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영국 정부의 이러한 그 재정이 악화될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영국 국채를 매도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바람에 이와 같은 얘기가 나왔고요. IMF에서는 또 경고까지 했습니다. 감세 정책을 폐기해라 라는 이러한 그 얘기가 나왔었고요. 또 하나가 애플입니다. 아이폰 14에 증산이 없다는 이런 것들 철회 번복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러시아 핵 요소 이게 아직 해소되지 않았는데요. 오늘 대정화금 좋은 흐름으로요. 23,450원 위에서 움직임이 있으면 매수해서 오늘 좀 짧게 대응하는 종목이고요. 포르쉐 상장과 관련된 코리아 FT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의 요소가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가지 종목을 관심 있게 봤으면 합니다.
지금 <clears throat> 금융시장이 완전히 지금 불안한 이런 가운데 있는데요. 이 뉴욕 증시가 어제 그나마 조금 올라갔고, 또 영국의 이 영란은행에서 긴급 대책으로 뉴욕 증시가 상승하는 바람에 그나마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우리가 조금 안심할 요소들이 생겼습니다. 채권 시장하고 외환 시장이 안정화되는 어젯밤에 그 뉴욕 증시 때문에 영향을 오늘 우리 받을 걸로 보이고요. 아침부터 상승으로 좀 갈 건데, 장중에 악재 요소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그동안 낙폭을 조금은 회복하는 이런 오늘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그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의 부통령 해리스 부통령을 접견합니다. 북핵 문제하고 미국의 IRA 이런 것들 논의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북핵 관련해서, 그래서 아마 어제 오후 늦게 북한에서 미사일을 쏜 것 같은데요. IRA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관련된 어떤 얘기들이 나온다 그러면 이 전기차 관련 2차전지 관련주들 조금 올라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용산 그 대통령 청사에서 해리슨 부통령을 접견할 건데요. 이 부통령이 한국을 찾은 게 동계올림픽, 평창 동계올림픽 때, 그때 펜스 부통령이 온 이후로 지금 또 오랜만에 미국의 부통령이 오는 겁니다. 한국산 전기차 차별에 관련해 가지고 한미 간에 이렇게 쌓인 현안들을 또 오늘 얘기할 것 같은데요. 이 <clears throat> 백악관에서는 지금 DMZ를 방문할 거다 이래서 북한을 조금 오늘 자극할 만한 요소들이 좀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당 국민의힘이 지금 MBC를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국격에 심대한 훼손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자막 조작과 관련해서 사장을 비롯해가지고 4명의 실명을 거론하면서 명예훼손죄로 대검찰에 오늘 고발 예정에 있다라는 사실이 오늘 국내의 주요 뉴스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고요. 전체적으로는 일교차가 지금 하루에 15도 이상 생깁니다. 감기 독감에 굉장히 주의해야 될 이런 시기고요. 지금 전 세계 증시가 완전 지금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연준이 계속해서 금리를 인상한다 뭐 이런 얘기들 때문에 홀로 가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금리 인하에 관련된 어떤 요소들은 별로 생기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제 뉴욕 증시는 그동안의 돌발 악재 중에 하나 영국 그리고 애플 악재 이 두 개가 약간 해소되는 듯한 이런 분위기 때문에 다시 오늘 반등의 기미가 있기 때문에 오늘 약간 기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융시장이 요동치고 있는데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대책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시중에는 지금 2000선의 코스피 2000선 아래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견되고 있는데요. 대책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오후에 뒤늦게 이제 15조 투입하는 이러한 그 대책도 나왔고요. 또 금융시장이 요동치고 지금 고삐가 아래로 풀린 것 같이 빠르게 환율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정부의 대응은 굉장히 늦습니다. 2200선이 어제 깨졌는데요. 한 2년 만에 2200선 아래로 지금 떨어진 코스피입니다. 원달러 환율도 하루 사이에 20원 껑충 뛰어가지고 1339원 90전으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 이 환율이 어떻게 우리가 또 방어를 해 나갈지, 정부가 지금 손 놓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자마자 어제 오후에 조금 15조 투입 뭐 이런 것 때문에 발등에 불을 끄는 이러한 그 얘기들이 좀 나오긴 한데요. 이 대책이 아직 약합니다. 증시 안정펀드도 지금 대책회의가 있는데 어떤 발표가 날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커지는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달러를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어제 외국인 투자자가 3천억 정도의 국내 주식을 팔아가지고 달러를 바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 판 돈이 달러로 흘러가다 보니까 이 환율이 1339원 90전까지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주식이 또 더 상승을 한다 그러면 그 영향으로 이런 것도 상당히 영향을 받을 걸로 보이고요. 주식보다 안전한 게 이제 국고채인데요. 국고채 값도 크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그 주식과 채권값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가지고 정부에서 15조를 쓴다고 합니다. 여기다가 10조 원 규모의 증시 안정펀드 또 만든다. 그리고 5조 원 정도는 국고채를 사들이겠다. 그래서 15, 10, 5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30조의 이 기금을 지금 돈을 쓰는 이러한 특단의 대책을 내놨는데요. 이러한 그 특단의 대책 15조의 이 채권 주식에 쓰는 금액, 10조 원의 증시 안정펀드, 5조 원의 국고채 매입, 뭐 이런 30조 가량의 이런 돈이 오늘 우리 증시에 영향을 조금은 미칠 거라 봅니다. 상승 쪽으로요. 뭐 근본 처방은 아니래도 약을 일단 투여를 했고요. 환율이 뜨면서 주식 채권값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다 그래가지고 환율 대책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돈을 푼다는 것도 외채가 이 외환 보유고가 떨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리스크를 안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쓸 수 있는 카드도 아닙니다.
지금 미국 금리가 한국 금리보다 높기 때문에요. 해외로 자금이 빠져나갈 이런 가능성이 계속 얘기됐는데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정부하고 또 한국은행은 괜찮다, 괜찮다 그러지만 항상 사태는 괜찮다 그럴 때 나오기 때문에 우리도 상당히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하고요. 미국이 지금 0.75% 우리나라하고 금리 격차가 납니다. 우리가 0.5%로 올려줘야만이 그나마 0.25%의 차이가 나는 건데요. 다음 달에 금리 역전 현상 때문에 환율도 상당히 불안한데 다음 달에 0.5%를 올린다. 그러면 우리 또 이 시장이 요동을 칩니다. 지금이라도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임시로라도 금통위를 열어서 오히려 빨리 이 금리를 인상시키는 게 시장의 불안 심리를 또 가라앉힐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임시 금통위를 열 가능성도 있습니다. 10월 달까지 가지 않고요. 지금 금통위가 10월 12일 날 예정된데 앞으로도 보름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고환율의 직격탄을 맞은 중소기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대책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연 7%대의 대출금리 이 대책 부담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정부 차원의 대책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30조에 달하는 이러한 자금이 지금 투여될 것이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15조, 10조, 5조에 이러한 그 30조에 달하는 자금에 관련해서 어제 좀 나왔는데요. 공매도와 관련된 또 얘기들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국채시장 안정을 위해 가지고 환율 지금 조금 오늘 조정을 받을 것 같은데요. 그나마 영국 경제가 더 나빠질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됐었는데 그나마 영국 정부가 움직였고 이런 것들이 오늘 주요한 요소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아까 대정화금 얘기 드렸던 것 같지요. 핵 버튼을 진 러시아의 방사능 해독제 요오드와 관련된 긴급 구매 이런 뉴스들이 러시아 핵 위협에 우리가 직면해 있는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금리 인상과 관련해 가지고 금리 인상 관련주 SCI 평가 정보라든가 또 이 제주은행 이러한 그 관련주들 움직임이 예상이 되곤 있는데요. 오늘 아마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샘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사주를 취득한다 이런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두 관련주들 또 러시아가 점령지에 연방 가입을 공식 선언한다 그러면 이 유럽과 또 갈등, 미국과 갈등이 고조되면서 식량 위기가 다시 한번 또 우리를 이렇게 움직일 것 같은데요. 대두 관련주, 사료 관련주 뭐 이런 것들이 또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러시아 핵무기와 관련해 가지고 대정화금이라든가 삼진제약 이런 것들이 요오드 관련주입니다. 이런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예상되고 있고요. 리튬이 지금 계속해서 리튬 플러스 관련해 가지고 움직임이 있는데요. 코리아 SE가 이러한 그 리튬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코리아 SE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는데요. 리튬과 관련해서 이와 같은 움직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어제 테마가 형성된 게 별로 없고요. 금리 인상과 관련된 관련주들은 지금 고점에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한 오늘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일단은 대정화금, 코리아에프티, 포르쉐 상장과 관련된 코리아 FT하고요. 러시아 핵 위협과 관련된 대정화금, 이 두 종목이 오늘의 관심주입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하루 이렇게 그 지수 상승이 있을 것 같은데요. 좋은 대응으로 또 목요일 잘 마무리하고 내일 금요일까지 금주 한 주를 잘 우리가 대응하면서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8시 47분 전후로 제가 카톡으로 오늘의 대응 종목 말씀드리면서 또 활기찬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